Dungeon of Water Temple? 와, 칠 분이야?
적지 않은 사람들이 플레이한 맵인데 어째서 베스트 타임이 칠 분이나 되는 것일까?
젤다 퍼즐 맵이에요?
시작부터 도대체 뭘 하라는 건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는 맵.
아니, 처음은 어떻게 하는데?
그래서 대포를 한번 쑤셔보았다. 여기가 물의 사원으로 들어가는 입구인가 보구나.
아하.
물속에서 일단 먼저 해야 할 일은 검은 꽃을 치우는 일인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 이 파이프가 입구가 아니었다. 자세히 보니 톱니바퀴 아래쪽에 있는 리프트를 작동시켜야 하는데.
폭탄이 필요하다. 엥? 맵은 잘 만들었다고요?
하지만 폭탄을 오른쪽으로 밀칠 수 없도록 치밀하게 짜여져 있는 지형. 치리스는 잠깐 생각하더니 깨끗한 풀이법을 떠올렸다.
넣어봐. 그래요? 세이브는 있겠죠? 우와! 뭐 올라간다! 이게 올라갔다는 이유는 저것 때문이지.
던전에 들어가는 입구를 개방했는데에만 들인 시간이 이 정도인데 내부는 과연 얼마나 난이도가 높은 걸까?
오! 와. 아, 이걸 모르겠네. <laughs> 잠깐만, 이걸 모르겠네? 안 알려주면 도망갈 거야. 아니, 아니, 답을 알려줘, 답을 알려줘. 아, 잠깐만. 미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올라오긴 했으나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난감한 상황에 빠진 치리스.
와, 뒤로 가면 갈수록 산이네? 산 넘어 산이네? 삼각형 안에 칼로 찌르면 뭐가 나온다고요? 뭐야, 이게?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무난하게 죽었다. 허무한 루이지 일 호기의 인생.
이건 안 하겠습니다. 머리를 모아서 칠 분 이십사 초인데 솔직히 훈수 없이 나 혼자 하면은 시간 겁내 오래 걸려. 어? 이거 하니까 깨지네? 여기가?
오른쪽에 깨지네 여기? 아, 애초에 왼쪽을 가는 게 아니었구나.
그렇다. 사실 시작하자마자 왼쪽으로 가는 건 제작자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움직임이었던 것이다. 그래서 투명 블록을 쳐도 스프링이 내려오지 않는 오작동이 발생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 물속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시소 위에 있는 스프링을 꺼내는 것이다. 하지만 링크 하나만으로는 시소를 들어올릴 수 없기에 폭탄을 든 상태로 시소를 눌러야 하는 한 번 꼬아놓은 구간이었다.
폭탄 젤다로 올린다? 우와. 가만히 있자. 그러면 어쩐지 올려야 할 것 같은 느낌. 이유는 모르지만. 와우.
이제 이 가로 스프링을 위로 올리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지켜보자.
우와! 뭐지?
아까 전엔 오른쪽 상단에 대포가 막혀 있었지만 이젠 대포가 뚫려 있고 그 대포에서 발사된 것은 피스위치였다.
어? 그러네? 와, 진짜? 진짜 진짜 의료운 맵인 같다. 어, 그러니까요. 이건 왜 주는 거야? 와, 이거를 내리면 또? <laughs> 오케이, 세이브 찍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월드 다 깨면 맵 방문해서 댓글 달아줌.
그래요?
열심히 퍼즐 풀고 있는데 웬 술 취한 놈이 이상한 채팅을 써서 채팅창을 가렸습니다.
죽긴 죽네? 저거 뭔데? 너무 얼척없어서 웃을 뻔했어.
아무튼 이제는 신발이 있으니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다.
들어갈 수 있다.
와, 내가 여기를 못 들어가가지고 진짜 열받았었는데.
놀랍게도 이 구간을 넘어가기 위한 힌트는 전혀 없었다.
아, 이거 뭐지? 이거를 알 수 있는 단서가 있었나? <laughs> 여기가 끝인데 맵 지도도?
아니, 여긴 비밀길도 아니고 필수로 가야 하는 길인데 이렇게 숨겨놓는 건 좀.
들어갈 수 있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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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물이 차오른다.
소리가 이상합니다. 죽어, 임마. 수면이 상승했어. 이 세계의 수면이 상승했어. 세이브가 있네요?
잘 보면 핑크코인 네 개를 모두 모아서 열쇠문을 열어야 세이브를 찍을 수 있는 구조다.
뭐야, 근데 못 가!
아니, 제작자는 이 맵을 어떻게 클리어 체크한 걸까? 답을 전부 안다고 가정해도 엄청나게 길어 보이는 맵인데.
물의 신전, 지금 진짜 물의 신전이네. 세이브는요?
아까 봤잖아, 세이브 어디에 있는지. 루이지 이호기의 인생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
아, 미친, 세이브 어디야, 이거.
어우, 물속에 사는 징그러운 생물들을 발견했다.
한번 죽고 씨피투 찍어야 된다고요? 어, 이거 시간이. 우와! 뭐야! 이미 죽었다. 우와! 오야. 어? 왜 여기로 나왔어? 뭔지 모르겠네요, 이건. 엥? 뭐야, 알 수 없어. 아. 우와, 진짜? 호호호호.
대단하네? 이거라고?
이제는 이곳에서 나가야 하는데 문제는 도대체 어떻게 나가야 하는 거지? 문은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 이제 두 개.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네, 왼쪽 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긴 아무 의미 없는 장소 같은데 왜 있는 걸까?
어? 아닌데? 아? 이거 무슨 뭐 힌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도 아무런 힌트는 없었다. 하지만 이 구간은 누가 봐도 수상해 보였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자.
아, 근데 수상하긴 한데. 아니, 대놓고 수상하긴 한데 저거는 힌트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쨌든 공중에 떠있는 문으로 들어갈 준비를 빡세게 하는 치리스. 사실 문으로 들어갈 방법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역시 퍼즐이다. 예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스프링을 쿡쿡 쑤셔서 위로 올린 다음 그것을 발판으로 삼아 들어가는 방법인데 이게 꼼수가 아니라 정석풀이 방법이라니 다시 봐도 놀라울 따름이다.
아!
우에.
오케이. 우와. 우와. <laughs>
이제 아까 전에 가시들이 괴물들에게 물려 죽은 그 구간에서 핑크 코인을 회수해야 하는데 실수로 또 죽어버려서 그 역할은 루이지 사오기가 대신 맡게 되었다.
저 벌레들 바글거리는 거 봐봐요.
모든 핑크 코인을 다 모아서 열쇠를 완성했으니 이제 아까 봤던 문으로 들어가면 드디어 두 번째 체크포인트를 찍을 수 있다. 아니 이렇게나 많이 했는데도 이제야 두 번째 체크포인트라니 도대체 이 맵이 클리어율 오 퍼센트의 맵이 맞긴 한 건가?
그니까요. 이렇게 빨리 해도 삼백 초인데 난 이거 클리어 체크를 했다는 게 신기한데
이건 무조건 super expert를 가야 하는데.
이걸 어떻게 클리어 체크를 했냐? 음, 보스다.
이런 곳에서 편히 쉬고 있던 루드윅을 흠씬 두들겨 패주도록 하자. 세 대 정도만. 지금까지의 고생을 생각하면 마음 같아선 북어 패듯이 패고 싶다.
아!
어, 무장해제당했다. 루드윅 형님 살려주세요, 제발.
그거 아니야? 이 선생님은 왜 갑자기 여기서 또 링크 안 주죠? 지금까지 링크 겁내 잘 주다가? 주겠지. 아니, 안 준다고? 아니, 이젠 안 준다고? 지금까지 잘 줘놓고?
에헤이. 오! 뭐 터졌는데? 겁내 느려 터졌네. 오는데 한세월이야. 이러면? 여기가 길이 열리네요. 와, 미쳤다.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일단 여기 길 열고, 저 위에는 아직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들어갑시다. 어? 여기 아까 왔던 곳 아니야? 여기 들어가지네? 아, 이게 여기야?
이렇게 의미 없이 길만 찾다가 또 타임오버돼서 죽었다. 루이지 오호기 출동.
오! 여기?
사실 이곳에서 폭탄을 던지면 쇼컷을 뚫을 수 있는 구간이었다고 한다.
아, 이걸 부수면? 와, 쇼컷이 생긴대. 그러네, 여기가. 여기 아래 있던 쇼컷이네, 이거. 와, 미친. 어... 난 저 위에 뚫는 게 나는 뭔가 했거든요? 미쳤다. 그러면은 이 와르르를 들고, 예, 굉장히 안 쉬울 것 같아요, 이거. 뭐지? 아, 우와. 저거를, 이거를 떨궈가지고 먹는 거라고? 와, 미쳤다. 아,
파이어바 가면 숨겨진 도넛 있음.
보너스도 있어요. 숨겨진 도넛이 뭐예요?
아니 미친 도넛 블록을 불빠따 뒤에 숨겨놓을 생각을 하다니.
아, 그 이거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까지 했는데 아직도 할 거리가 남아있는 게 레전드. 에휴, 또 타임오버돼서 죽을 운명인가 보다.
아, 여기가 열리네요. 그 다음 어디로 가요? 등껍질 쓸 곳이 없어.
이 뒤는 루이지 육호기에게 맡기도록 하자.
경이로워요. 난 이렇게 맵을 만들었는데 경이로워.
루이지 육호기는 날로 얻어먹기만 했다.
우와, 끝이야 이게?
부러운 인생.
오, 그러면은 아까 그거 시간 좀 있었으면은 그냥 깬 거네? 와, 삼십육 분 씨, 미친. 이거 훈수 받고 삼십육 분이다? 솔직히 이런 거 도전하고 싶긴 한데 너무 무섭습니다 이거.